이번 영상은 엘님께서 질문해 주신 먹다라는 뜻의 단어와 3인칭 단수일 때 s가 붙어오는 발음 같이 배우고 마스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원형인데요. 발음 기호를 보시면 I 소문자 모양의 발음 기호입니다. 여기 e로 표기되는 두 가지 발음 중에요. 입꼬리를 당겨서 길게 올라갈 때 내려오는 리듬으로 e, e라고 발음을 합니다. 그리고 뒤에 오는 t는요. 혀끝 위치 보시면 윗니 안쪽과 잇몸이 만난 치경 위치입니다. 치경 위치에 혀끝 붙이면서 하고 공기를 막고요. 터트리면서 t 합니다. T 하죠. 그래서 eat, eat 라고 발음하시면 되고요. 3인칭인 경우요. 주어가 she, he, it 이렇게 단수일 경우에 s가 붙죠. 그럴 경우는요. 여기 t와 s가 같이 나란히 오는 발음을 아셔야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요. 하고 혀끝 치경 위치에 붙였죠. 그 다음에 s도 똑같은 혀 위치입니다. 그래서 t 하고 혀끝을 떼지 않고 그대로 한 다음에요. 붙이고 혀끝 가운데 사이로 공기를 이어서 내보냅니다. 하고 공기 막았다가 s 하고 이어서 빠르게 같이 내보내면요. 츠, 츠, 예, 스가 아닌 츠, 치읓 소리에 가까운 발음 소리가 납니다. 그렇게 츠, 츠 이렇게 발음을 해서요. Eats, eats 라고 발음하면 되겠죠. 예, 한 번씩 해볼게요. 우선 여기 eat 원형입니다. Eat, eat. 네, 요거는요. 그대로 발음 기호대로 발음하면 eat라고 하지만요. 문장 속에서는요. 그냥 eat 하고 읒 멈추는 발음에서 끝나기도 하고요. 뒤에 모음 소리가 오는 경우 여기 이제 t하고 연음이 되어서 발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문장에서 같이 이따 볼 거고요. 그리고 3인칭인 경우요. S 붙었습니다. Eats. 네, 문장으로 한번 연습해 볼 건데요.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Do you eat fish? 이번엔 빠르게 해볼게요. Do you eat fish? 네, 이렇게 너무 빨리 지나가면은요. 이런 eat 하고 이렇게 길게 발음을 하지 않아요. 그리고 두 번째 예문이에요. 이 경우는요. 아까 여기서 eat 하고 읒 멈추고 fish 했지요. 왜냐면 여기선 t 다음에 오는 단어 첫 소리가 자음 소리예요. 그렇지만 여기 보시면은 eat 다음에 모음 소리가 왔습니다. 이런 경우는요. 연음이 되는데요. t의 앞뒤가 모음 소리이기 때문에 이 t에 해당하는 발음을요. 치경에 대시고 부드러운 d 발음에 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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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르 이렇게 리을에 더 가까운 발음처럼 발음을 해요. 그래서 eat out 됩니다. Eat out, eat out 이렇게요. 같이 해볼게요. Let's eat out.
예, 빨리 발음하시면 Let's eat out. Let's eat out. 네, 여기 이제 3인칭 단수 오는 경우죠. She eats like a bird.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She eats like a bird. 한 번 더요. She eats like a bird. 그리고 이제 빨리 발음을 하면요. She eats like a bird. She eats like a bird. Yeah, eats like a bird. 조금 이제 스 하는 소리 약하게 발음이 또 되겠죠? She eats like a bird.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예문입니다. She eats 하고 뒤에 모음 소리가 옵니다. 그래서 앞에 s, s 하는 소리와 어 하는 모음 소리가 연음돼서요. Eats up, eats up 이렇게 되겠죠? 문장 천천히 같이 해보겠습니다. He eats up his soup. 네, 빨리 발음하면 He eats up his soup. 네, he eats up his soup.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Practice makes perfect입니다. 댓글 감사드리고요. 올리브만큼 영어 하실 때까지 함께 파이팅 하세요. Thank you for watching. Have a great day.